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예, 젤리 미니 파이브를 들고 왔습니다. 일단 예, 제가 이 게임기를 구매했는 거는 일단 화면이 큽니다. 화면이 무려 오 인치, 세로형 게임기 중에서 지금 출시했는 게임기 중에서는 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뭐 큰 거 하는 것 같으면요, 예, 알지 사공오 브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알지비 이십 에스엑스 이 정도가 이제 화면이 제일 큰 거였는데 더 큰 오 인치 제품이에요. 오 인치 제품인데 가격도 쌉니다. 지금 뭐 현재가로는 삼만 오천 원까지 지금 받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큰 화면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칼라는 일단 퍼플, 그리고 레트로 칼라, 그리고 뭐 제가 구매했는 거가 크림 칼라, 그리고 블랙, 요렇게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판매하는 거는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요렇게 판매하고 있네요. 이게 뭐 백이십팔 기가까지 제품이 없는 거는 뭐 당연합니다. 어떻게 보면 피에스피나 뭐 이런 고사양 게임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다 보니까 굳이 뭐 백이십팔 기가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기가 제품 됩니다. 화면도 크고 좀 사양도 좋으면 좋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하지만 싸다. 예, 싼 게 중요하죠. 예, 박스 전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전면은 요렇게 생겼고 후면에는 예, 요렇게 지금 돼 있네요. 예, 다른 거는 뭐 주소도 보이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전재 보이고 이런 거를 예, 이런 좀 뚫어서 오면 좋은데 안 뚫어서 왔네요. <laughs> 그럴 시간이 없었나? 예, 좀 뚫어서 왔으면 좋은데. 그리고 요 안에 본품 보입니다. 본품 정말 큽니다. 굉장히 커요. 예, 좀 이따 이제 크기 비교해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 뭐 많이 들었습니다. 야, <laughs> 가격 대비 엄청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일단 구성품은 총 세 가지 되겠습니다. 구성품은 총 세 가지. 심지어 액정 보호 글라스 들어있습니다. 와, 미쳤죠? <laughs> 액정 보호 글라스. 이거 돈만 해도 만만찮거든요. 액정 보호 글라스 들어있고, 설명서, 지금 설명서 있고요. 충전 케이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요 지금 판매 중인 가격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미쳤죠? 지금 뭐 season off 여름 세일인데 이 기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삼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유저 매뉴얼, 예, 영어로 된 설명서, 중국어로 된 설명서, 사양 설명은 없네요. 사양이 좀 떨어지는 게임기는 항상 사양 설명이 잘 안 나와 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일부러 안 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정보를 주면 또 안, 구매를 안 할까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알 수 있는 것만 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본품 봅시다. 네, 본품을 보고 계십니다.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퀄리티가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완전 A급은 아닌, 아닌데 한 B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뭐 C급, D급도 있잖아요. 그거, 그 정도는 아니고 한 B급 정도는 되는 퀄리티. 당장 딱 보이는 게 십자 패드입니다. 십자 패드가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젤리 크리스탈 크로스키. <laughs> 이름도 이게 무슨 셀러문입니까? 예, 젤리 크리스탈 크로스키. 크리스탈이라고 부르는 게 여기에 보면 약간 투명 플라스틱이 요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이라 부르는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보입니까? 비교 대상이, 아, 이거 뭐 비교 대상이 없긴 한데 얘라도 비교합시다. 뭐 어쩔 수 없죠. 이십 에스엑스, 예, 이십 에스엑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가격은 지금 이십 엑스엑스 반가격 정도밖에 안 돼요. 가격 차이는 좀 나지만 화면 또, 예, 와, <laughs> 이거 완전히 홀쭉이와 뚱뚱이네요. 완전 홀쭉이와 뚱뚱이 되겠습니다. 버튼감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버튼감도 나쁘지 않고 조금 이십 엑스엑스보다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고, 그리고 티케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select start인 것 같죠. 티케이 이렇게 돼 있고, 왜 티케이일까요? 무슨 약자일까요? 티케이가 대구 경북도 아니고 <laughs> 티케이가 뭐야 이거? 예, 모드, 예, 요 모드 버튼, 티케이 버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아날로그 스틱은 하나만 딱 보이네요. 하나만 보이고, 와, 무려 엘이디가 보입니다. 안쪽에 보면 엘이디가 보이죠. 오, 대단합니다. 그리고 GAMEMT라고 이렇게 지금 돼 있죠. 이게 뭐 회사 마크인 것 같습니다. 전면은 요렇고요. 십자 패드 빼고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십자 패드로는 게임 하기엔 좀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위쪽에 모든 게 다 있네요. 오티지 보이고 디씨도 보이고요. 예, 이어폰 포트도 보이고, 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있습니다. 어, 대단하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보입니다. 무려. 하고, 예, 티에프 슬롯 있습니다. 티에프 슬롯에는 뭐 당연히 육십사 기가 에스디 카드가 이렇게, 예, 꼽혀 있습니다. 하단 보겠습니다. 하단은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고, 우측면, 예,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예, 우측면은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좌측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옆에는 엘이디인 것 같습니다. 엘이디고 스피커는 뭐 뒤쪽인 것 같은데 조금 이따가 한번, 예, 뭐 켜보면 알겠죠. 켜보면 어디서 소리 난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이면 별론데요. 어, 그게 조금 그러네요. 전면 스피커가 낫지요. 이제 뒤쪽 면 보겠습니다. 와, 뒤쪽 면 정말 특이하게 돼 있어요. 와, 진짜 특이하네. 예, 엘, 알, 알, 엘투, 알투 있고, 예, 중간에 바가 하나 있네요. 요게 뭐 눌러질 것 같은데 전혀 눌러지지 않고요. 그리고 무려 스탠드가 있습니다. 와, 스탠드 있는 게임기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예, 세울 수 있어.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뒤쪽에 스탠드를 이용해서 세울 수도 있다. 그리고 중간에 바는 이게 눌러지는 게 아닙니다. 눌러지는 게 아니고, 예, 엘원, 알투. 어, 뭐 누르기에도 뭐 나쁘진 않네요. 이게 워낙 가로 길이가 길다 보니까 중간에 비는 부분이 이렇게 길다 보니까, 예, 요렇게 연결을 <laughs> 했는 것 같습니다. 잘했네요. 그리고 엠티라고 딱 보이네요. 엠티. 게임 엠티라서 뭐 엠티라고 이렇게 적어놨는 것 같네요. 발열구일 가능성이 제일 많죠. 요게 스피커고 뭐 발열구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것도 켰을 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기 화면입니다. 이제 키면 요렇게 지금 화면이 바로 뜨네요. 예, 월광보합처럼 요렇게 게임을 하실 수 있, 있네요. 켜자마자 바로 게임 목록에 들어갈 수가 있고, 예, 지금 R 버튼을 누르니까, 아, 기밀 취급을 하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laughs> 괜히 한글로 바꿨네요. 한글로 바꾸면 이렇게 해석이 이상합니다. 게임기 목록별로 이렇게 지금 그렇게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예, 당연히 예, 검색도 가능하고요. 확실한가요? <laughs> 예, 수집. 아, 이거 무슨 말이고 이거 도대체. 아, 예, 역사, 수집. 아, 이거 잠깐만요. 언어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언어가 더 헷갈려요. 영어로 바꾸면 좀 낫습니다. 서치, 예, 찾는 거고, 컬렉션, 즐겨찾기겠죠. 아, 이제 알겠다. <laughs> 그리고 예, 그 전에 했던 게임 목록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요 세팅 메뉴는 간단합니다. 뭐 이제 언어, 그리고 볼륨. 볼륨 지금 일이에요. 예, 구까지 있네요. 일부터 구까지 있습니다. 구 하니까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가고, 예, 공장, 예, 초기화, 공장 초기화 있습니다. 롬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폴더에 따로 해서 또, 예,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 추가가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저는 손 안 댑니다. <laughs> 그대로 합니다. <laughs> 워낙 게임기가 많기 때문에 굳이 그럴 이유는 없다. 하여튼 화면은 요렇고요. 사 대 삼 화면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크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 많이 나죠. 세로 길이는 거의 똑같은데요. 가로 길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이렇게 날 수 있습니다. 아, 기본 사양도 말씀 안 드렸네요. 예, 화면은 일단 오 인치 아이피에스인 걸로 되어 있고, 배터리 크기가 지금 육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천. 진짠지 잘 모르겠지만, 예, 육천이라는 엄청난 배터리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에 이렇게 두 개나 예, 배터리가 들어가 있답니다. 삼천짜리가. 그리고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희미하게 엘이디가 들어와 있죠. 엘이디가 들어있고, 좌우측은 지금 보니까 엘이디가 안 들어오는데, 예, 충전을 하시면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아, 우측은 안 들어오구나. 좌측만 들어옵니다. 예, 좌측만 들어오고, 예, 뒤쪽에가 스피커가 맞습니다. 요 양쪽에 스피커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fast charging 된답니다. Fast charging 가능해서 fast charging 꼽아봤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찝찝하긴 합니다. <laughs> 가격대가 싸다 보니까 혹시나 뭐 터지지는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리고 게임은 보시다시피 한 열두 가지 정도의 예, 시뮬레이터, 에뮬레이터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서포트 열세 가지라고 돼 있는데 열두 개예요. 육, 이, 십이 맞잖아. 열세 개인데 열두 개는. 예, 크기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M 시리즈, 엠 십팔, 엠 십구죠. 엠 십팔, 엠 십구. 예, 엠 십팔, 엠 십구하고 비교하면 삼 점 오 인치하고는 굉장히 많이 차이 나고요. 이건 사 인치죠. 사 인치 제품하고는 예, 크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듦새는 엠 십팔 정도 수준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엠 십팔하고 비슷한 수준의 만듦새를 보여주는데도 가격이 싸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또 칩이 예, 저렴한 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칩은 저희가 들어본 적이 없는 칩이라서 게임 엠티 파이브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칩이.
칩 이름이 게임 엠티 파이브 프로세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좋은 사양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여튼 예, 크기 차이는 이렇게 예, 알 삼십오 플러스 알 삼십육 에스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삼 점 오 인치 제품이라서 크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화면이 큰 걸 좋아하시는 분은 예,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게임 엠티 괜찮은 것 같고, 예, 십사 패드는 안 해봐도 예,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일단 될 수 있으면 예, 요 스틱이라도 뭐 제대로 달렸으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스틱으로 게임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요렇게 크기 차이가 방금 전에 봤던 거, 예, 키난 K, 케이 삼십육 알지비 이십 에스엑스, 예, 크기 차이는 요렇게 나고요. 알지비 에스엑스는 사 인치, 키난 K, 케이 삼십육은 삼 점 오 인치, 예, 하여튼 오 인치의 위험. 아, 정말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디 공공칠, 예, 삼 점 오 인치. 화면이 커 보이지만 다, 예, 베젤이라는 거. <laughs> 안버닉에서도 예, 세로형 게임기가 더 좋은 사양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현, 현재로서는 최고의 사양 사공오 브이 되겠습니다. 예, 크기 차이는 요 정도 나고요. 사 인치보다는 확실히 큰 거에 느껴지시죠? 이 정도 크기의 제품 되겠습니다. 예, 일단 게임이 말이죠, 뭐 다 되는 게 아니고 지금 보시는 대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최고 사양 게임은 플스입니다. 플스. 플스 정도가 최고 사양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플스를 한번 틀어볼까요? 오랜만에 제 알 삼십오 플러스도 똑같네. 와, 이거 뭐 목록도 똑같은데요. 그러고 보니까 목록도 똑같고 약간, 예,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죠. 알 삼십오 플러스하고. 예, 오, 게임이 완전히 똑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비교해 봅시다. <laughs> 삼십육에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삼십육에서는 예, 사양이 너무 괜찮아요. 이거에 비해서. 블러디 로아 한번 해볼까요? 예, 목록이 완전히 똑같은 게, 예, 뭔가 냄새가 납니다. 또 동일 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애초에 게임 엠티 파이브라는 칩이 있나요? 예, 사 대 삼 화면하고, 예, 이 정도 지금 되고요. 화면 크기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나는데 중요한 거는 비율이 안 맞다는 거. <laughs> 비율을 맞출 수가 있나 보겠습니다. 예, 모드를 누르면 예, 예, 게임에 돌아가기 가고 게임 끄는 거 있고요. 세이브 로드 있고요. 그러고 예, 버튼 세트밖에 없습니다. 화면은 예, 조정이 안 되네요. 그냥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비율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 이거 사 대 삼 화면에 게임기를 구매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냥 크게만 하는 게 좋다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일단은 비율은 안 맞습니다. 오락실 게임 해도 예, 비율은 안 맞을 것 같네요. 그런 문제가 있다. 예, 오락실 게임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씨피에스 투 들어왔는데 예, 똑같습니다. 목록이. 야, 그냥 목록이 아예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같은 거를 돌려막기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투 한번 볼게요. 이래 퍼져서 하는 거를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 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비율이 좀 그러네요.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인데요, 이거. 맞죠? 왜 노래가 안 나오노? 터보. 예, 좀 이따가 예, 또 뭐 바로 테스트도 해보면 되겠네요. 아, 이거 너무 퍼졌다. 맞죠? 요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은 뭐 괜찮죠? 굉장히 쨍하고 뭐 괜찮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이 아깝네요. 화면 비율 조정만 좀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이제 게임을 해봅시다. 예, 스파부터 하려고 했는데 던전 드래곤이 보였습니다. <laughs> 던전 드래곤부터 해볼게요. 오랜만이네요. 소리는 바로 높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어요. 화면이 크면 일단 좋죠. 시원하긴 합니다. 예, 비율은 좀 이상하지만 계속 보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슈팅 게임 할 때가 좀 문제가 되긴 하겠네요. 예, 엘프가 좀 뚱뚱하죠. <laughs> 어, 이게 쓰는 거였다. 그렇죠. 이렇게 지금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 예, 스틱은 괜찮아요. 스틱감은 뭐 이런 것도 다 되고 하는데 이게 좀, 아, 십자 패드는 아, 좀 그렇습니다. 이게 또 젤리 크리스탈 십자 패드. 예, 뭔가 젤리하지 못한 것 같은데, 예, 요거는 조금 움직이는 게 좀 이상합니다. 아, 이걸로는 좀 못할 것 같아요. 특히 대전 게임은 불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나. 예, 다행히 스틱이 괜찮아서 그나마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슬라이딩 되죠. 어허이. 자, 자, 꺼트려버려. 뭐 좀 멋있는 기술 좀 써보자. 아이스파, 아이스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무려 이백 원. The Anniversary Edition. 아, 뭘로 해야 되노?
예, 챔피언 에디션으로 가봅시다. 소리를 조금 낮춰야 되겠네요. 너무 큽니다. 아이씨. 아, 나가긴 나가는데 잘 안 나가죠. 아, 잘 못 쓰겠어요. 그러니까 이 게임으로 대전 게임은 하기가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안 나네요. 제가 웬만해서는 좀 잘 쓰는 편인데 소리 너무 크다. 이걸로는 거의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못하고, 스틱이 그나마 낫는데 나도 장풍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리건 쓰기가 좀 힘드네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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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안 나가. 예, 소리견은 포기하겠습니다. 예, 지비에이 게임. 아, 소리가 너무 깨진다. 예, 볼륨은 웬만하면 높이면 안 되겠습니다. 소리 잘 깨지네요. 파이널 파이트 원. 지비에이가 그래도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laughs> 왜 그런 거지? 오, 지비에이. 와, 화면 진짜 크네요. 와, 이건 진짜 확실히 커 보입니다. 지비에이 게임 하니까. 와리가리를 해야지. 아, 왜 이래 이거. 아이씨, 잘 싸워요. 지비에이 쪽에 애들이 조금 더 잘 싸우는 것 같습니다. 안 부서지노? 칼 있다. 와, 오, 화면 좋습니다. 지비에이가 제일 나은 것 같네요, 하기가. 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볼륨을 많이 높이면 예, 소리가 깨져요. 오, 하여튼 슈퍼 패미콤도 예, 잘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아, 초박에 저는 힘들어요. 굉장히 빡신 게임이에요. 오, 화면 크니까 하여튼 몰입감은 좋습니다. 확실히. 비율이 조금 문제긴 하지만. 아, 소리, 아, 소리 깨져. 일 이상 올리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단 뛰기 되죠, 이거. 어, 위로 왜 안 하지? 원래 위로 안 합니까, 이거? 뭐 위로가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야, 바로 죽을 뻔해. 어려워요. 엘알키를 좀 눌러보면 좋겠는데, 예, 누를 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는 예, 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플스 게임 아니면 예, 엘알키를 누를 이유가 없네요. 그냥 갈래. 안 돼! 어, 뭐야, 너. 소리를 높일 수가 없습니다. 자꾸 찢어져 가지고. 요거는 뭐 하여튼 엘알 버튼이 제대로 되어 있을까요?
버튼 눌러야 되죠.
오케이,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버튼은 조용히 이 자식들아. 갈겨버려요. 어, 예, 버튼은 제대로 되어 있네요. 예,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래서 완전히 낮은 사양은 아닌 것 같네요. 그래도 플스까지는 돌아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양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GAMEMT의 JELLY Mini 파이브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이름은 미니 파이브인데 전혀 미니하지 않습니다. 정말 큰 것을 볼 수 있고요. 예, 심지어 아날로그 스틱이 하나 빠졌는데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가로로 큰 사이즈예요. 예, 엠십팔만 해도 가로로 굉장히 크거든요. 알지 삼공오 브이도 굉장히 가로로 큰 사이즈인데 그거보다 다 큽니다. 엄청 더 커요. 그래서 가로로 굉장히 큰 게임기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거를 뭐 패드나 스틱 이용하는 것 같으면 이게 지금 보면 오티지 보이죠? 이렇게 스탠드로 이렇게 세워서 하면 어, 괜찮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이렇게 스탠드로 세워서 이렇게 게임하는 거죠. 그러면 괜찮지 않겠나 생각을 하지만서도 그래도 말이죠, 이 화면 비율은 좀 맘대로 하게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칩을 예, 적어도 알케이 삼오육육 칩 정도는 넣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가격을 좀 더 받더라도요. 예, 이제 오 인치 정도 되는 제품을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성능 때문에 쓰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다음번에 더 신선하고 좋은 제품을 가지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이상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